여러분은 예수님을 닮아간다고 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하얀 옷을 입으시고 뒤에 후광이 비춰오기도 하고 또 인자한 웃음을 내보, 내비치기도 하시고 쉽게 화내지 않고 언제나 침착하시고 이런 모습들이 떠오릅니다. 온유한 모습이 생각나는 거죠. 주변에 몇 마디 말해도 쉽게 화를 내고 감정을 숨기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이 참 부럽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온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어, 먼저 온유가 무엇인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국 품성개발원에서 나오는 진정한 성국을 위한 능력이라는 책에 보면 온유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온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평화의 능력을 나타내시도록 우리 자신의 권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우리를 통해서 평화의 능력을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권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온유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유는 하나님을 믿는 데서 출발합니다. 특별히 내가 착하거나 성품이 좋거나 그래서 온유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온유하기 위해서는 나의 주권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 함께 읽은 것처럼 온유하신 주님께 나아가서 나의 짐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의 가벼운 멍에로 바꾸는 것이 온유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첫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나 자신도 그렇고 우리 주변에도 그렇고 그렇게 온유한 사람을 쉽게 찾아볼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가감없이 드러내면서 그것이 멋이다, 개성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참지 않고 할 말을 다 한 다음에 나는 뒤에서 딴 얘기는 안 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차라리 그냥 뒤에서 딴 얘기하는 게 낫지 앞에서 할 얘기 다 하는 게 상대방에게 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감정 표현에 주저함이 없는 거죠. 이전에는 분노를 너무 억압해서 문제였다면 요즘에는 분노를 너무 쉽게 분출하는 게 우리 사회에 또 우리의 문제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는 온유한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온유한 모습을 통해 세상이 하나님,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하기도 해야 하는 거죠. 성경에서 온유에 대해 이야기할 때 꼭 이야기해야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은 모세입니다. 성경에서 직접적인 표현으로 이 사람은 온유하다라고 말한 사람은 모세밖에 없어요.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모세에게만 특별하게 이야기되는 특징입니다. 어느 날 모세의 형 아론과 누나 미리암이 모세의 동생, 동생 모세의 권위에 도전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 동생을 비방한 적이 있어요. 이에 하나님이 오히려 이 아론과 미리암에게 분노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미리암에게 전염병을 내려보내셔서 미리암을 벌을 당하게 하시기도 해요. 하지만 정작 모세는 분노하지 않고 온유한 태도를 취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대적했던 미리암을 치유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미리암의 병을 다 깨끗하게 치료해 주세요. 모세를 비난한 내용은 모세가 구스 여인과 결혼했다라고 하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인신공격한 것이죠. 네가 네 아내와 결혼한 것은 잘못된 일이다. 형과 누나가 그렇게 공격을 한 겁니다. 쉽게 참을 수 없는 일이죠. 내 가족을 공격하면서 이야기했다. 쉽게 분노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나를 비난하고 약점을 물고 늘어지며 공격하는 자에게 여러분은 어떻게 대하고 계신가요? 온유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분노하지 않습니다. 성경엔 짧게 이 이야기가 나와 있고 모세의 감정에 대해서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누가 보더라도 화를 내고 분노해야 할 상황인데 오히려 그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그의 온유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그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배워왔던 진리에 대한 이야기, 진리에 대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모세도 처음부터 온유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젊은 시절에 자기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고 혈기를 내뿜으면서 사람을 죽인 적이 있습니다. 이집트인이 히브리 노예를 폭행하는 중에 그것을 참지 못하고 그 이집트 사람을 죽이게 되죠. 그리고 시체를 모래 사이에 숨기고 감췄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한참 지난 다음에 히브리 사람 둘이 싸움이 났는데 모세가 중재를 하려고 하자 히브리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출애굽기 이 장 십사 절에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모세의 실체가 탈로 난 거예요. 그의 삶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모세의 목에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 내가 이 상황을 주관할 수 있다. 이 이집트 사람 죽이는 거 별거 아니다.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미디안 땅으로 광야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사십 년간, 사십 년간 모세는 목자로 살면서 온유를 훈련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양의 모습을 보면서 훈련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양은 자신의 주권을 철저하게 목자에게 맡깁니다. 양은 목자에게 절대 순종하고 반항하지 않습니다. 분노하지 않죠. 다른 양을 떠밀면서 공격하지도 않습니다. 화를 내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성경에서 양은 온유의 이미지로 자주 사용됩니다. 어, 딴 이야기긴 하지만 성경을 보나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나 이 광야의 시간을 잘 보내야 더 귀하게 쓰임받게 되는 것 같아요.
여하튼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집트에서 열 번의 재앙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드디어 풀어주고 너희 것을 다 챙겨서 하나님께 제사하러 가라고 놔줘요. 그래서 모세는 모든 것을 다 이끌고 출애굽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앞에는 홍해가 있었고 금세 마음을 돌이킨 애굽의 바로가 군대를 보내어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백성들의 반응은 분노하고 모세에게 화를 내는 것이에요. 우리가 차라리 애굽에 있었으면 이런 어려움 당하지 않고 먹고 싶은 거 먹으며 힘들어도 살 수 있었을 텐데 네가 나를 끌고 너희들을 끌고 와서 이 어려움과 문제에 처하게 했다라고 하는 분노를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똑같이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에게 온유함을 보이는데 모세, 모세는 담대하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니라. 모세가 온유할 수 있는 비결은 어디 있었나요? 하나님의 구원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는 아무런 길이 보이지 않는 홍해가 있었고 뒤에서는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죽이려고 하는 애굽의 군대가 있었지만 구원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줄 것이다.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굳게 믿었기 때문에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상황 가운데에서 요동하지 않고 온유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배운 온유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에게 모든 주권을 맡겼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었던 온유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훈련받은 모세는 계속해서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가 있는 동안 백성들은 사십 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금송아지를 찬양하고 제사를 드리고 했습니다. 물론 모세가 화를 내긴 했지만 모세보다 하나님이 더 많은 화를 내셨어요. 그래서 내가 저들을 다 죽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때 나를 생명책에 지우더라도 이 백성들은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온유한 모습을 보입니다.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라고 열두 정탐꾼을 보내죠. 그리고 돌아와서 열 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고 두 명은 긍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열 명의 보고를 듣자 백성들은 또 화를 내기 시작해요. 광야, 기껏 광야 세월 다 보내고 왔더니 우리가 들어가야 할 땅이 결국 우리가 질 수밖에 없는 땅으로 들어가야 하느냐라고 또 화를 내고 분노를 합니다. 위에서 그래서 모세를 거의 죽이려고까지 하기도 했어요. 이때 하나님이 나타나서 하나님이 오히려 더 화를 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모습과 말과 태도를 화를 내세요. 그때 또 모세는 온유함으로 그들을 대하고 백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세는 모든 지면에서 온유함으로 뛰어난 자다라고 하나님께 말씀을 들었어요. 이러한 모세의 온유는 우리가 배워야 할 모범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늘 그랬던 것만은 아닙니다. 그도 실패할 때가 있었어요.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고 광야 세월을 다 지나고 사십 년이 끝나갈 시간을 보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었지만, 광야의 시간이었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기도 했어요. 늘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세월을 지켜주셨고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시면서 굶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성경의 표현에 보면 우리의 옷과 신발이 해지지도 않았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광야, 광야 생활 막바지에 물이 부족하게 된 거예요. 그러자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눈앞에 어려움이 생기자 <clears throat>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보내왔던 모든 세월이 흑역사가 돼요. 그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는 다 잊어버립니다. 물이 없는 것 때문에 모세와 아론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어찌해서 우리를 광야로 인도해서 다 죽게 하느냐, 먹을 것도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해요. 저들을 어찌하면 좋을까요? 저런 행동이 정당합니까? 저들을 벌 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저희에게 항변했지만 하나님께 항변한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기도합니다. 정당한 기도처럼 보이죠. 사십 년 동안 해온 세월이 있는데 물 없다고 다 잊고 자기들이 항변할 것을 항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달랐어요. 하나님은 백성들이 그렇게 항변하고 반항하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해도 그것들을 다 잊으시고 물을 주심으로써 은혜를 베풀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들을 다 모으고 반석을 쳐라, 그러면 물이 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모세는 여기서 거룩함을 보이지 않고 분노를 표출했는데 민수기 이십 장 십 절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coughs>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옴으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네, 결국 물이 나오긴 했지만 모세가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십 절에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마 성경이니까 좀 더 점잖게 써놓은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더 심한 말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건에 대해서 시편이 평가한 말씀이 있어요. 시편 백육 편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면 그들이 또 므리바 물에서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됨이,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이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모세가 망령되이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에 있었던 이야기를 시편 기자가 써놓은 거예요.
모세는 분노했습니다. 어디서 그의 실수를 발견할 수 있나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라고 하는 표현은 물을 낼 수 있는 주체가 아론과 모세인 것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하게 무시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물을 주겠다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반석에서 물을 내랴, 나의 주권, 내 생각, 내 계획, 내 마음대로 하고 싶었던 게 모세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고 불평을 내뿜는 것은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근데 모세는 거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분을 이기지 못해 백성들에게 망령되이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온유가 사라져 버렸어요. 분노만 남게 된 거죠. 여기서 우리는 분노의 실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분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그것과 관련이 있어요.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 자리에 내가 앉아 있기에 분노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나의 명예와 자존심과 상처와 손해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인 양 심판의 불을 내뿜는 것, 그것이 분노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까지 앉아서 다른 사람들을 벌주는 것까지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노의 사람은 강한 자처럼 보이지만 사실 약한 자입니다. 분노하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자신의 영역이 침범당했다고 생각할 때 분노로 그 위협이나 위험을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사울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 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네, 사람들이 전쟁에서 계속 승리하고 오는 다윗을 더 칭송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만이다, 만 명이 넘는다 이렇게 노래하는 거죠. 그러자 사울의 마음 속에 분노가 타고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내가 왕이어서 내가 더 칭송받아야 하는데 다윗이 잘하니까 다윗을 향한 분노를 내뿜기 시작해요. 다윗을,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던지기도 하고 일시적이지 않고 사울이 죽을 때까지 다윗을 향한 분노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이 분노로 인해서 계속 큰 어려움을 겪게 돼요.
온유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의 권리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주권을 맡겨드리는 것이라면 분노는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는 불신앙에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는, 그리스도인에게는 분노가 어울리지 않습니다. 분노를 멈추고 화를 중단해야 합니다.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었지만 때론 실패하기도 했었죠. 우리는 모세의 삶을 통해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더욱 닮아가야 할 분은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이 더 확실하게 돼요. 모세를 바라보면 온유하기도 했다가 분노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렇지 않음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 내게 와서 배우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의 온유의 절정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보게 돼요. 예수님의 능력이면 굳이 십자가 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대적하러 오던 로마 군인들, 종교 지도자들 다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었어요. 말씀에 보면 천군 천사를 대동해서 내가 지금 이 어려움을 다 이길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분노할 수 있는 순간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온유함을 보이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으셨어요. 채찍 맞고 조롱당하는 길이 왜 분노하지 않는 길이었을까요? 나는 무기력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맞고만 있었을까요? 여러분, 장난이라도 한 대 맞으면 몇 대 또 때리세요? 한 대만 때린 사람은 착한 사람입니다. 한 대 맞았으면 두 대, 세 대는 때려야 분이 풀리죠. 예수님은 그렇게 로마 병정들에게 온갖 고난과 수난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에 거기에 순종하기도 하고 같이 분노하지 않고 온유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심지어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본문이지만 이런 상황 속에 어떻게 용서해 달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조금만 억울한 일 당하고 누군가에게 상처받아도 우리는 용서해 달라고 하는 기도 대신에 어떻게 하면 내 억울함을 해소할 수 있을까? 이 불편한 상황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 말하는 게 우리 자신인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는 온유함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이 소유했던 온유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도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나의 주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고 모든 것을 맡겨드릴 때 그분으로 인해 우리 가운데 온유함을 품을 수 있게 돼요. 바라기는 나의 주권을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고 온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 예수님도 성경에 보면 분노하지 않으셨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온유를 더 잘, 잘 알기 위해서는 성경에서 분노를 뭐라고 이해하고, 이해하고 있는지를 아는 게 필요해요. 에베소서에 보면 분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네, 말씀을 잘 뜯어보면 화를 내지 말라, 분노를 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분노에 대해 전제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거를 원어에 더 가깝게 해석해 보면 분을 내어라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를 억누르고 있는 것만이 최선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다만 화만, 화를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게 성경의 말씀입니다. 분노해도 해가 지기까지는 그 분노의 마음을 품고 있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도 분노하셨습니다. 분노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속성에서 나오는 결과이기도 해요. 하나님은 거룩하시기에 거룩하지 않은 죄와 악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노하십니다. 구약 성경의 분노라고 하는 말이 사백오십오 회 나오는데 하나님의 분노라고 하는 말은 삼백칠십오 번이 나옵니다. 시편에 보면 하나님은 매일 악에 대해 분노하신다라고 말씀하기도 해요. 예수님도 성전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이들에게 분노하셨습니다. 그들이 팔고 있던 상을 다 뒤엎으면서 화를 내시기도 했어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는지 안 고쳐주는지 보고 있는 것을 보시고 또 분노하기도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악과 죄에 대해서는 분노하셨다는 것입니다. 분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분노하시니까 그의 피조물인 우리도 분노할 수 있을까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분노는 내 기분이 상했다고, 내가 무시당했다고, 내 생각과 다르다고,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내는 분노와는 다른 분노입니다. 여러 방면에서 정의롭지 않은 것을 마주할 때 감정의 불꽃이 일어나는 분노를 이야기해요. 의로운 분노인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의로운 분노가 없는 사람은 문제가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도덕적인 감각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에 대해 분노하지 않으면 어떠한 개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분노를 주신 이유는 죄에 대해 분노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내 감정 상한다고 아무렇게나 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 회개한다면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또 분노를 거두시기도 합니다.
미국에 보면 엠에이디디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게 쳐보면 네이버 어학사전에서도 나오는 이 단체인데 우리말로 하면 음주운전 반대 어머니회 뭐 이런 뜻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삼월 삼일 날 열세 살 난 딸이 음주운전자에 취해, 취해서 사고를 당해서 죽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에 어머니들이 분노하며 일어선 것이죠. 자녀들이 음주운전 차에 치여서 불구가 되기도 하고 목숨을 잃는 일을 더 이상 볼 수가 없다라고 분노했습니다. 그 결과 느슨한 법을 바꾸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청소년 음주운전이 오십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렇듯 분노는 반드시 불의한 것에 대한 건설적인 행동으로 나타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다 연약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의로운 분노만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맞다는 생각으로 인해, 내 감정으로 인해 분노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분노를 잘 조절 못하고 다른 곳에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중심이어야 하는데 내가 중심되는 때도 있는 것이죠. 이는 의로운 분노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분노가 일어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사랑의 또 다른 얼굴, 분노라고 하는 책에 보면 분노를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 방법이 몇 단계 나옵니다. 첫 번째로 네, 화가 난 것을 인정하기입니다. 내가 화난 상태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화가 났구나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나의 상태를 모르고 있다면 계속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죄를 짓게 됩니다. 두 번째는 즉각적 반응, 말이나 행동을 자제하는 것입니다. 잠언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 노를 다 드러낸다, 화를 다 드러낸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는, 그래서 온유한 자는 분노를 잘 조절하고 다스리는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책에서는 이런 방법을 제시합니다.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고 싶을 때 약간 좀 유치하기도 하고 이게 될까 싶은데 속으로 숫자를 세어보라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자기 자신을 분노한 사람과 자리를 잠깐 피해보기도 합니다. 산책을 해보기도 하고 잠깐 기도하며 이 집중되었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보내라고 말씀하기도 해요. 그래서 즉각적인 반응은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요. 세 번째는 분노의 원인에 초점을 맞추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자주 분노를 느끼는 상황과 또 사람과 감정은 무엇인가를 생각해보고 그런 상황을 피하라고 하는 거예요.
네 번째는 어떻게 반응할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복수할 것인가 아니면 억제할 것인가 결정해야 되는데, 그래서 마지막 다섯 번째로 성도라면 복수하기보다 화해를 선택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화해는 억지나 거짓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충분히 대화하고 잘 설명하고 그 마음의 화해와 용서의 마음이 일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가 계속 읽었던 에베소서 사 장의 말씀은 새 사람을 입은 그리스도인이 거룩함으로 살아야 하기에 분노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함을 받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면 새 사람을 입고 다른 삶을 살고 예수님의 온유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가운데 이러한 온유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 팔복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온유에 대해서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땅을 유업으로 기업으로 받는다. 부동산 싫어하시는 분 계십니까? 땅 준다고 하면 아, 난 땅 싫어요. 이런 분은 많이 없으시죠? 여기서 말하는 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구약에서부터 좀 이해해야 하는데, 이 땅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땅을 의미합니다. 가나안 땅이죠. 여러 설명을 좀 거쳐야 하지만 다 이렇게 스킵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땅은 무엇일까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여기에서 말씀하고 약속하고 있는 그 내용입니다. 온유한 자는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땅 부자 된다 이런 이야기가 아닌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땅에 뿌리 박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자양분을 먹고 날마다 성숙해져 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이러한 삶을 살게 돼요. 분노하면 속 시원할 것 같지만, 풀릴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찜찜하고 찝찝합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는 평화, 화평, 즐거움, 즉 샬롬을 누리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세상이 악하고 어두울수록 온유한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풍성한 하나님의 평화와 즐거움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같이 믿음으로 함께 실천해 봤으면 좋겠는 게 있는데요. 제가 지난 월요일 날 세미나를 하나 갔다 왔는데 세미나에서 해주신 목사님이 해주신 말씀이 참 이렇게 도전이 되더라고요. 지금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한참 이제 목회하실 때 삼 일을 침묵하는 훈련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금, 토, 일 모든 성도가 삼 일 동안 침묵하는 훈련을 하는데 뭐 아무 말도 안 하는 침묵이 아니라 이렇게 불평하고 분노하고 이렇게 남을 향한 부정적인 말들에 대한 침묵을 하는 훈련을 하셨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아, 우리도 좀 해봐야겠다. 우리가 온유한 삶을 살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우리가 집중하고 조심해야 할 것은 말인데, 우리가 매일 하면 좋겠지만 그것이 쉽지 않다면 우리가 이 금토 주일이라도 침묵하는 훈련하는 겁니다. 분노하는 말, 누군가를 비방하는 말, 또 누군가를 이렇게 욕하는 것, 부정적인 말들을 하지 않음으로 우리가 온유를 훈련하는 것이죠. 여러분, 금토주일 그렇게 한번 스스로 한번 지켜보시면 좋겠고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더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온유가 또 우리의 온유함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